선경정대문 64페이지 펴보세요. 사자상성에서 올리는 선법화경. 이게 사자상성, 스승의 자격입니다. 예? 스승의 자격으로 상성, 이게 전수하는 거죠. 전수받는 거를 말해요. 그냥 일반적인 그 1-1은 2 이런 게 아니라 그 인생을, 경험을, 예? 오롯이 전수받는 거를 우리는 상성이라고 합니다. 스승의 자격으로 전수해서 받은 선법화경, 예? 법화경 안에 훌륭한 경문들. 나무 극난치후 일성묘법연화경. 나무 기합니다. 뭐에? 일성묘법연화경에. 극난치후라고 있지요? 극난치후는 무슨 말이냐 하면 죽었다 깨어나도 만나기 힘든 거야. 이란의 거북이 이야기하는 거고. 예? 극히 어렵다잖아요. 치후 만나는 것이. 예? 죽었다 깨어나도 만나기 어려운 일성묘법연화경에 나무 기하는 겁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자상성에서 올리는 선법화경, 나무 극난치후 일성묘법연화경 할 때, 예? 이 죽었다 깨어나도 만나기 어려운 법화경을 이렇게 상성받은 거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하는 게 나무야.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 선법화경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법화경을 만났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게 나무입니다. 알겠지요?
나무.
나무 생생치후 일성묘법연화. 예? 살아있을 때 만나기 어려운 일성묘법. 두 번이나 연달아 하지요? 나무 일성묘법연화경 하면 되는데 극난치후 일성묘법연화경을 하고 생생치후 일성, 죽었다 깨어나도 못 만나고 살아있을 때 절대 못 만나고 하는 것도 똑같은 말이잖아요. 나무 평등대해 일성묘법연화경. 예? 평등대해. 부처님의 자비입니다. 평등한. 예? 큰 지혜와 같은 일성묘법연화경에 기해합니다. 뭐 똑같은 말 세 번 했지요?
나무.
석가의 설교는 일성에 머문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일성에, 어디에? 일성. 법화경입니다. 일불성. 부처님의 가르침은 일성에 머문다. 법화경에 머문다. 부처님 지옥부터 지옥, 아귀, 축생, 수라, 인천, 성문연각, 보살, 불이 있는데 부처님의 가르침은 일성, 일불성에 있다. 뭔 말이냐? 너네도 부처가 될 수 있다라는. 다른 거 다 필요 없다는 소리예요. 부자 되어라, 뭐 되라, 뭐 되라, 보살 되라, 성문 되라, 연각 되라 필요 없다는 소리예요. 부처님의 가르침은 일성, 일불성에 머문다. 아시겠습니까?
나무.
제불의 성도는 묘법에 있고 모든 부처님의 깨달음은 어디에 있다고요?
묘법 연화경에.
묘법연화경에. 예? 다른 부처님이 부처가 된 이유가 뭐라고요? 묘법연화경에 있다. 제불의 성도는 묘법에 있고 다른 모든 부처님의 깨달음도 이 법화경에. 보살의 육도는 연화에 있습니다. 보살들이, 예? 죽을 때까지 하는 것이 육파라밀입니다.
파라밀.
예? 수행하는 육파라밀, 뭐 정진파라밀, 보시파라밀 하는 거, 지계파라밀 하는 거 있죠? 그 보살들이 하는 모든 수행이 근본이 어디에 있다고요?
연하에.
연화에. 연화가 뭡니까?
묘법 연화.
법화경입니다.
예.
모든 부처님의 깨달음을 얻은 것도 법화경에 있고, 예? 모든 보살이 수행하는 근본도 법화경에 있다. 똑같은 말입니다. 아까 말한 거랑. 예? 석가의 설교는 일성에 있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법화경에 있고, 모든 부처님의 깨달음을 얻은 것도 법화경에 있고, 모든 보살이 수행하는 것도 법화경. 같은 말을 세 번 했죠?
예.
이승의 작불은 이 경에 하나. 우리들이 성불할 수 있는 길은 이 경에 하나입니다. 이 경이 뭡니까?
법화경에. 법화경.
해서 이 경에 하나, 법화경에 있다. 생각을 하면서, 예? 깊이 깊이 생각을 하면서 경문을 음독, 음미하는 거죠. 우리 이제 음복하잖아요. 음복. 제사 끝나고, 예? 음복이 뭔가는 몰라도, 예? 조상의 덕을 생각하면서, 예? 아버지가 있어서, 할아버지가 있어서, 옛날에 할아버지가 내 용돈을 챙겨줬고, 할아버지가 한겨울에 썰매를 만들어서, 예? 겨울에, 예? 논밭이 얼면은 거기에 가서 썰매 타고 놀았고, 예? 아버지가 바쁜데 내 데리고 가서 어린이 대공원을 갖고, 그런 덕을 생각. 나도 그래서 아이들을 그렇게 키워야 되겠구나. 그게 음복의 뜻입니다.
그냥 나 술 안 먹어요 이런 게 아니라, 예? 그거를 옛날에는 가르쳐 줬단 말이에요. 음복을 하면 어른이 애들한테 술을 따라주면서 그런 한마디 한마디를 했단 말이에요. 예? 그게 음복입니다. 이 마찬가지로 경전을 읽을 때도 그 깊이 생각을 하고 읽어요. 일부 8권 28품 69,380여 품품의 안, 이게 다 법화경 이야기죠.
예.
일부 법화경 한부 8권 한부가 8권으로 되어 있어요. 안에 8권 안에 28품이 들어가 있어요. 글자 수가 69,380여 자가 되어 있어요. 모두 체등을 부족하며 구구의 밑도 통해서 묘명을 결한다. 여기가 조금 어려웁니다. 글자 뒤에 나옵니다. 일일의 문문 모두 진불이니. 그러니까 이 69,380여 글자 한자 한자가 모두 체등, 이거 모든 것을 구비했으며 그게 묘명을 결한다.
일일이
그 안에 묘법 부처님의 가르침이 있다라는 소리. 그래서 글자 일일문문, 글자 한자 한자가 모두 진불, 진실한 부처님이니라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진불의 설교는 중생을 구하니, 예? 부처님의 가르침은 중생을 구하니. 당연한 거지요?
나무
그죠? 부처님의 가르침이 중생을 구한다 하는 거는 당연한 거야. 그 부처님이 지금 없어서 그렇지. 없잖아, 부처님이. 부처님 말씀 들어봤어요? 안 들어봤지? 없지요? 근데 이 경문 한 글자 한 글자가 부처라라고 했단 말이야. 그래서 한 번이라도 듣는다면 뭐를? 법화경 경문을, 예? 법화경 경문을 한 번이라도 듣는다면 능히 일체의 법을 가짐이니, 모든 법을 가짐이니, 아직 육바라밀을 수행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육바라밀 자연이 와서 있노라. 내가 아직 보살도를 수행하지 않았지만, 예? 이 경문을 한 번이라도 듣는다면 이 경문이 진실한 부처님이라고 그랬습니까? 그죠?
나무
진실한 부처님의 경문을 이 한 번이라도 듣는다면 내가 보살도를, 보살행을 수행하지 않았지만 내 주위에 자연히 보살도가 와서 있노라라고 하는 거. 자, 이 정도까지 해석하고 여러분들이 체득하면 여기 있을 필요가 없지요. 그러니까 이 경문의 뜻을 의미하기 위해서 매일같이 수행을 하는 겁니다.
내가 이거를 느낀 게 오행 들어가서 느꼈다 그랬죠?
예.
나도 맨날 줄줄 읽기만 읽었어. 큰 소리로. 에? 아직 육바라밀을 수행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육바라밀 자연이 와서 있노라. 이게 무슨 말이지? 에? 근데 내가 열심히 수행하고 있는 동안에 어느 순간 제천이 와서 내를 지켜주고 있더라고요. 아까 구라모토상이 절에 청소하다가 연못에 빠졌다 그랬죠. 혼자서.
예.
거기에 빠졌으면 다쳐갖고 빠져나오지도 못하고 3만 평이니까 얼마나 넓어요. 예? 그러면 거기에서 다쳐서 바로 병원에 가야 되는데 그 1시간이고 2시간이고 방치해 놓으면 저리 불이 홀라당 나듯이, 예? 아무도 안 쳐다보고 있으면 그거 빠져가지고 그래 있었으면 죽는 거야. 근데 누군가가 와서 손을 내밀어서 훅 끄집어 내줬다 그랬지요?
아,
그게 진짜로 있었던 일인가 없었던 일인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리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런 일이 한 번씩은 일어나요. 종교를 믿든 안 믿든. 느낌이 이상해서 버스를 안 탔다든지, 예? 느낌이 이상해서 오늘 하루 쉬었다든지, 느낌이 이상해서 오늘 하루 쉬니까 9.11 테러가 일어나서 큰 빌딩이 무너져서 다 죽었지요? 그런 일들이 세상에서 일어나요. 연못에, 아니, 우물에 빠지려고 했는데 누가 훅 끄집어내는 느낌이 있어. 예? 비내려 와서 비틀하다가 정신 바짝 차리는 경우 있죠?
예.
그게 육바라밀 자연이 와서 있노라 하는 거예요. 왜? 왜 있어요? 육바라밀이. 내가 제목을 불렀으니까 있는 거잖아. 내가 오늘도 무생을 했기 때문에 수신이 내를 지켜주는 거예요. 오늘 하면 오늘 지켜주고 내일 하면 내일 지켜줄 거고 1년 365일 맨날 부처님 찾으니까 부처님이 지켜주는 거지. 생각날 때마다 부처님 찾으면 부처님도 생각날 때마다 도와주겠지. 아, 오늘은 가기 싫어서 안 갈래. 오늘은 저 사람 보기 저 사람 나온다니까 저 사람 싫어서 안 갈래. 아, 부처님도 똑같은 거야. 예? 1년 365일 지켜줘야 되는데 지가 삐딱하니까 나도 삐딱하지. 남편 그래요 안 그래요? <laughs> 맨날 남편 말 갖다 대. 예? 부처님이 왜 지켜줘요 내를 쓸데없이. 내가 부처님을 믿으니까 지켜주는 거야. 그래서 내 마음에 변함이 없으니까 항상 부처님이 지켜주는 거야. 근데 사람들은 뭐라 하냐면 나 그만큼 제목 열심히 불렀는데 왜 내한테 이런 일이 생겨요? 요라고 있어. 365일 부처님 믿었나 물어보면 안 그래. 지 필요할 때만 믿었어. 나는 매일매일 물생을 하고 있으니까 수신의 가호가 있어요 없어요?
네.
만약에 없으면 부처님한테 고발하면 돼. 그죠? 그게 대성인님의 기본 사상이에요. 근데 오늘은 믿고 내일은 안 믿어. 아침에는 믿었는데 오후에는 안 믿어. 법당 안에서는 스님 말 열심히 믿는데 나가자마자 쌍욕하고 있어. 여러분들이 그렇게 오락가락 하는 거야. 여러분들 말고 여기서 말하는 <laughs> 여러분들은 중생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중생들이 그렇게 오락가락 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속에 부처님이 있다가 없다가 없다가 있다가 그래. 근데 부처님이 계속해서 그 자리에 있으면 항상 육바라밀 수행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육바라밀 자연이 와서 있노라 라고 하는 게 됩니다. 일체 업장의 바다는 망상에서 생하니 모든 죄의 예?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그게 바다가 됩니다. 그게 어디에서 시작됐다고요?
망상.
망상에서 시작. 쓸데없는 생각에서. 예? 대성님도 그랬고 부처님도 그랬고 믿으라 믿으라 그랬는데 안 믿는 거야. 예? 그 자꾸 생각이 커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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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더 수렁으로 빠져들지요. 지금 이게 지금 21세기에 이게 제일 문제입니다. 엊그제 저 뭐야 비행기 타고 가다가 저 비행기 문 열은 놈 있지요? 알아요? 그 미친놈이지 그게. 예? 비행기 착륙도 안 되는데 비행기 문 열어가지고 저 바람 불고 난리 났잖아. 죽은 사람이 없어서 다행인데. 예?
큰일 날 뻔했죠.
재판 결과가 나왔지요?
결과는 못 들어봤는데.
예? 징역 3년에 집행유예 5년이야. 그러면 죄가 없다는 소리야. 왜? 조현병,
음,
정신병이라는 소리야. 아이가 응애 태어날 때 정신병이 걸립니까? 장애는 있을 수 있습니다. 그죠? 장애는 있을 수 있는데 지금 현대에서 말하는 이 조현병이라고 하는 거는 태어나면서 조현병 걸리고 태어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정말.
성장해 가면서 조현병이 걸리는 거예요. 10살 때 우울증 있었어요? 지금 있어 없어? 가끔 봐? <laughs> 10살 때 우울증 있었어요? 지금 있어 없어?
있다가 없다가.
있다가 없다가 하죠. 나도 우울증이 있다가 없다가 해. 그만큼 열심히 하는데도. 예? 세상 살기 힘들고 괴롭고 짜증나고 울컥하고 막 그래요. 예? 가끔 가다가 눈물도 나고 갱년기라 그런 게 아니라. 예? 어릴 때는 그런 거 없었어요. 놀기 바빠갖고.
왜 이리 됐어요? 쓸데없는 생각이 많아서 그래. 하루 세끼 꼬박꼬박 먹으면서 무슨 걱정이 그리 많어. 예? 한겨울에 이 두꺼운 파카 입고 다니면서 무슨 걱정이 그리 많아요? 이야기 해줬죠. 백엽수영 들어가갖고 손수건 한 장 가지고 밤새 봤다고? 그 손수건 한 장의 따뜻함을 모르는 것 같으면 말도 꺼내지 마. <laughs> 예? 12시부터 새벽 3시까지 손수건 한 장 여기 있다, 여기 앞에 딱 덮고 이렇게 가만히 있어요. 이거 얼마나 요가 따뜻하다고요. 예? 망상에서 생각. 무리의 죄는 상로와 같다. 이 중생들의 죄는 아침 이슬 같아요. 그죠? 요즘 이제 추우니까 아침에 되면은 저 뭐 서리가 쫙 내리지요? 그죠? 그럼 춥지요? 길도 미끄럽지요? 근데 해일 능이 소재하면 해가 뜨면 다 녹아버려요. 이 해일, 예? 무리의 죄는 상로와 같으나 해일 능이 소재함이라 예를 들은 거야. 우리들이 죄가 많지만 해가 뜨면은, 예? 여일월광명 능제제유명 있잖아. 해가 뜨면은 모든 서리가 다 물러다듯이 우리의 죄가 많고 괴로움이 많지만 부처님을 믿으면 그 모든 것이 없어지느니라. 그러면 지금 이거 무리의 죄는 상로와 같으나 해일 능이 소재함이니라 라는 글을 읽을 때 내가 괴롭고 슬프고 지금, 예? 두렵고 한데 법화경을 읽고 있으니까 부처님의 강으로 이 모든 것이 다 없어질 거야 확신하고 읽습니까? 그렇게 읽으라고 지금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음.
괴로웠는데 <coughs> 예? <coughs> 괴로웠는데 지금 이 구절을 읽으면서, 예? 아, 부처님이 해가 뜨면 모든 것이 없어지듯이 내가 지금 법화경을 하고 있으니까 이 모든 괴로움이 없어질 거다. 당연히 당연한 거죠. 예? 마땅히 알지니라 당연한 거야. 해가 뜨면 이 서리가 이슬이 다 사라지는 거는 당연한 겁니다. 예? 여일열광 1월에 광명이 능이, 예? 능제점 능이 모든 유명 어둠을 없애는 것과 같으니라. 예? 눈 감아봐. 인생 어두컴컴하지? 예. 눈 떠. 그죠? 자기 인생 어두컴컴해 눈 감으면 어두컴컴해도 눈 뜨면 밝아요. 그 밝음이 어디에서 옵니까? 부처님한테서 오는 겁니다.
폐암이 걸려서 죽을 건데 1년 반을 살았잖아.
벌써 3년째.
3년째잖아요. 감사해야 되잖아요. 남은 거 제목밖에 없잖아요. 그때부터도 제목밖에 없었고 지금도 제목밖에 없는 거야. 우리 인생이 그래요. 암이 걸렸을 뿐만이 아니라 늙어가면서도 마찬가지고 주위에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도 마찬가지고 남은 거는 제목밖에 없는 거야. 그게 조금 더 빨리 부르면 빨리 부를수록 그게 능지해지면 모든 어둠을 없애듯이 모든 게 상노를 없애듯이 모든 게 조금 더 편안하겠죠? 어제 말한 저 행악의 이도에 면역할지어다 결국 돌아서 어디로 왔어요? 현세 안온으로 왔어. 행복으로 왔단 말이에요. 법화경을 함으로써 아프든 늙었든 돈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행복으로 온단 말이에요. 그죠?
아니요.
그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구절이 능히 소재하는 거예요. 만약 말법 홍경의 뜻이 있는 행자, 예? 이 무슨 말이냐 하면 부처님 유지를 받들고 싶으면 부처님 아들 하고 싶거든. 뜻이 있는 행자, 부처님의 아들, 이거 여기서는 아들이야. 부처님의 아들로서 생각이 있다면 법화금구의 묘설에 의해서
씨는
신심을 다한다면, 예? 결국 신심으로 돌아왔지요?
나무
예? 행악의 이도에 면역할지어다. 행악이 끊어지면 불법은 있을 수 없다. 불법은, 행악은 신심에서 비롯되는. 결국은 이 앞에 줄줄 있는 게 어디로 돌아왔냐 하니까 신심으로 돌아. 믿으라고 말이야. 신심을 근본으로서 신심위본. 예? 저 한자 저 신심위본하고 적어놓은 거는 신심을 믿는 마음을 본 근본이잖아요. 본으로서 행악의 이도에 면제할지. 예? 신심을 다한다면 현당이서의 소원 반드시 결정 원만함을. 이거 좀 이상해요. 뭐가 이상한 줄 압니까? 말이 앞뒤가 안 맞아. 예?
상당히
만약 말법 홍경 강선유포의 뜻이 있는 행자 법화 공구의 묘설에 의해서 신심을 다한다면 현당이서의 소원 반드시 결정 원만함을 얻을 것이니. 이거 말이 이상해요. 시작은 강선유포 하려고 했는데 지 소원이 이루어졌어.
예? 이게 얼마나 위대한 법문인가 알겠습니까?
나무.
예? 시작은 강선유포를 위해서, 시작은 절에 도와주려고 도와줬단 말이야. 예? 스님 불쌍해서 스님 도와주려고 청소도 하고 물도 스님 콜록콜록거리니까 소리 크게 내니까 물도 갖다 놓고, 예? 촛불도 켜고 했는데 스님을 위해서 저를 위해서, 그지요? 청소를 하고 밥을 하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지 소원이 이루어졌대. 이게 얼마나 위대한 법문인가 하는 게 여기에 있는 거예요. 예? 나는 불교를 공부를 했고 물수행을 하고 법화경을 읽고 제목을 부르고 설법을 할 뿐인데, 예? 이렇게 인생이 편안해졌어. 광선유포의 뜻이 있어서 열심히 했는데, 예? 부처님이 뭐라 하냐면 소원 현당이세야. 현당이세. 예? 지금 앞으로 그게 현당이세입니다. 지금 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원하는 거 있죠? 지금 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당연히 앞으로 미래에도 그게 현세하는 후생선처입니다. 그것이 소원이 반드시 결정 정해졌어 벌써. 원만함을 얻을 것이다. 뭐 한다면?
음,
신심을 다한다면. 예? 신심을 다한다면 현당에서의 소원 반드시 결정원만함을. 그러니까, 예? 나의 불신을 가지고 금원을 의심하지 말라. 어리석은 여러분들이 부처님 말씀 의심하지 말라 소리야. 절에 열심히 다니다 나는 집에서 제목 열심히 불러요 하는 사람들, 나는 부처님 열심히 믿어요 하는 사람들, 어느 날 병원에 갔더니 스님 나 이렇게 할아버지도 믿고 아버지도 믿고 나도 열심히 하는데 왜 이런 일이 생겨요 라고 하는 사람들. 예? 뭘 열심히 해, 열심히 하고. 예? 필요할 때만 아빠 찾지. 죽으라고 안 듣다가 지 필요할 때 아빠 찾지야?
예.
예? 엄마 말 죽으라 안 듣다가 어떨 때 엄마 찾아?
자기가 필요할 때.
필요할 때만. 예? 애들 보면 그래 참 한심하지야? 부처님이 우리 볼 때도 한심할 거예요. 열심히 합시다. 예?
나무.
나의 불신을 가지고 금원을 의심하지 마. 만약 그 신심을 강성히 한다면, 믿는 마음을 더욱더, 예? 더욱더 열심히 한다면, 신심 열심히 믿어요가 아니라 더욱더 열심히 한다면 강성이하여 심중한다면 식재연명 결정경락 재난을 끊고 생명을 연장할 것이니라 라고 하는 게 선경정대문.